때로는 인생의 문이 활짝 열릴 때도 있지만 꽉 닫혀서 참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발버둥을 쳐도 닫혀있는 문을 열 수가 없어 곤고함 가운데 생활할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잘못된 인생의 문을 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욕심이나 욕망 때문에 잘못 선택하여 판도라의 상자를 연 것처럼 그렇게 원치 않는 그런 문을 열어 고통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나 하늘문, 꼭 필요한 문, 하늘문을 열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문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주시는 문이 있는데 그 문은 하늘문입니다. 하늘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 주님 계십니다. 거기 평화 있습니다. 신령한 모든 풍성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하늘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고 그 하늘문을 열 수 있는 천국의 열쇠도 주셨습니다. 천국의 열쇠를, 하늘문을 열 수 있는 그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 때문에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셨습니까? 왜 베드로가 그 천국 열쇠를 예수님께 받았습니까? 신앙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즉 구원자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평화로 다스리는 메시아, 구세주, 그리스도가 다시 바로 예수님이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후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십니다. 그 천국의 열쇠는 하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인 것입니다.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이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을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주님이 천국의 열쇠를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되어 있어요. 내 교회, 주님의 교회를 세우신다. 그 반석 위에, 즉 다시 말해서 베드로와 같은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교회에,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시는데 그 열쇠를 갖고 하늘 문을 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로 보건대 이 하나님의 교회 그 성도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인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지요. 우리 뭘 가지고 있다고요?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늘 문을 열기도 하고 동시에 닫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믿음의 고백, 베드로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교회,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하늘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는 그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열쇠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그 열쇠를 갖고 하늘 문을 열 수 있는지 오늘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문을 열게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잖아요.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열쇠는 서기관들의 직무를 의미합니다. 서기관들의 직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서기관들은 그런 일을 하는 거지요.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해서 잘 가르쳐주는 일들을 서기관이 감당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 속에서 구원을 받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고, 그 말씀 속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잘 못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행하게도 이 서기관들은 말씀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 말씀을 잘 못 해석했습니다. 잘못 가르쳤습니다. 구원파 한번 보세요. 한 사람 유병언 씨 얼마나 불의한 게 많습니까? 탈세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돈은 왜 그렇게 많습니까? 그렇게 많아야 됩니까? 그런데 이런저런 방법을 가지고 땅을 사놓고 부를 축적해놓고 그랬어요. 그 열매입니다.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건 틀어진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바르지 못한 겁니다. 그건 도적놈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지킵니다. 교회 이름으로 말이죠. 잘못 가르침을 받았어요. 성경을 잘못 알고 있어요. 잘못 알고 있어도 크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건 만들었습니다. 괴물과 같은 집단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신천지 이만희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장길자 어떻습니까? 그들이 예수입니까?
근데 그들이 예수라고 그런 신념을 갖고 따르고 추종합니다. 죽어가고 있는데 말이에요. 아무런 소망을 주지도 못하는데 말입니다. 왜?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가르쳐 틀어지게 하니까 어떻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니 괴물과 같은 단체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지만 엉뚱한 게 나온 거예요. 서기관들이 그랬습니다. 율법의 정신, 말씀의 정신을 왜곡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의 뜻하신 바 그 의미들, 그 정신들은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엉뚱한 것을 가르칩니다. 그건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사람을 정죄하는 거였습니다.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그 율법주의는요, 모든 사람을 정죄합니다. 그러나 그 정죄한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 랍비였던 니고데모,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 지도자였던 니고데모, 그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지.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습니까? 그 답답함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무런 생명도 가져다 주지 못하고 말씀의 정신을 잃어버린, 잘못 가르쳤어요. 잘못 해석했어요. 그 서기관들을 폐하셨어요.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교회가 잘 가르쳐야 됩니다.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배울 때 잘 해석하고 잘 가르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때 구원함을 받게 되는 거지요. 천국의 열쇠로 뭘 여는 거예요? 하늘문을 여는 겁니다. 언제요? 그 하늘문이 언제 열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익힐 때 그 말씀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영원한 나라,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곧 문인 거예요. 말씀의 문을 통해서 우리는 천국의 하늘문을 열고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낡은 열쇠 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열쇠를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무엇과 무엇을요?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뭐하는 사람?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새 것과 옛 것이 창고에 있습니다. 그것을 내어다 갖다가 내어주는 집주인과 같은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이라는 겁니다. 옛 것과 새 것 이렇게 볼 수 있지요. 구약과 신약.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어다가 다 선포하는 겁니다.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 말씀 안에서 우리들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성장을 하게 되는 거지요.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지요. 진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힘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천국을 여는 천국 열쇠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늘문을 여는 천국 열쇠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만 있다고 해요. 배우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과 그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놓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놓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세요. 말씀의 사람이 되세요. 말씀의 사람이 되세요. 그거 우리가 이 말씀의 중요한 이 부분들을 우리가 깨닫지를 못한다면 정말 엉뚱한 괴물과 같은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자유가 있습니다. 평안함이 있습니다. 짐이 말입니다. 인생의 짐이 가벼워요. 그 말씀 안에서 뭘 열어요? 하늘문을 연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말씀의 사람으로 그렇게 하늘문을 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거룩이에요. 거룩. 거룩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거룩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맨다라는 것은 금지하는 거예요. 푼다라는 것은 허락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려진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얘기합니다. 행동을 얘기합니다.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것이 하늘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매기도 하고 풀게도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퍼펙트한 100%의 완벽한 죄가 없는 그 상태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늘 하나님께 열려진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더럽혀질 수 있어요. 흠도 있어요. 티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일어납니다. 그럼 나를 새롭게 해달라고 고백하면서 주께로 향해 끝없이 나아가는 삶. 이러한 삶이 하늘문을 여는 천국의 열쇠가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 우리 믿는 성도들, 우리의 자화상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예, 거룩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고난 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도 고난 받으셨으니까요. 제자들도 환난과 핍박을 받으셨으니까요. 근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대부분의 한국교회를 향한 손가락은, 세상의 비난은요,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겪게 되는 고통이나 아픔이 아니고 그것은 부도덕한 삶, 옳지 못한 삶, 불의한 것에 대한 비난이요 손가락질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늘문을 여는 게 아니라 닫아버리는 것이 되는 거죠. 닫아버리는 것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 말씀을 보면 여제자 다비다가 등장합니다. 근데 여제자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고 되어 있어요. 그가 죽었습니다. 죽었을 때 욥바에 있는 수많은 혼자 사는 여인들이 그 상가집에 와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베드로요, 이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지어주었던 겉옷입니다. 다비다가 우리를 위해서 힘쓰고 애썼던 그 사랑을 보십시오. 그가 지어주었던 속옷입니다. 겉옷과 속옷을 보여주면서 다비다는 참 하나님의 사람이었다고, 다비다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다비다를 살려달라고, 다비다를 살려달라고 베드로에게 요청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다비다를 살려주었습니다. 9장에서 이야기하는 바는 그거예요. 따라합시다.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은 사람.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죠. 예, 욥바에 혼자 사는 여인들이 많습니다. 예, 어촌 마을이에요. 아마 고기 잡으러 갔다가 풍랑을 만나든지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혼자 됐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혼자 산다라는 것이 당시로서는 참 힘든 건데 이 여제자 다비다가 선을 베풉니다. 사랑을 베풀어 줍니다. 덕을 베풀어 줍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손가락질 할까요? 아니요. 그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겁니다. 그 착한 행실을 통해서 그들은 두말할 것도 없이 주의 교회로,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다비다의 선행과 구제함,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도움돌로 해서 그들은 하늘문을 열고 나가는 거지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신실하게 살지 못하고 도리어 악을 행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을 욕할 거예요. 로마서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는다, 욕을 먹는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님께로 나오지를 않아요. 왜? 그들이 가로막고 있거든요. 못하도록, 자기들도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오늘 불행한 일은요, 열심히 막 인생에 고단한 문제가 있어, 그리고 성령의 강력한 은혜가 있어 교회에 나왔어요. 교회에 나와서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자꾸 힘들게 어렵게 나왔는데 내쫓아버리는 경우가 있다 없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교회 나와서 낯설어요. 교회 나왔는데 30분 일찍 나왔어요. 뒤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근데 권사님 두 분이요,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개가 지난주에 우리 교회 새로 나왔지? 아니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살아? 아니 바로 앞에 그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막 욕해요. 마음으로 떠나더라고요. 그리고 교회를 떠나더라고요. 왜? 얼굴이 뜨거워서 못 나오겠다고 그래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잖아요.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분이 교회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하늘문을 가로막고 밀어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생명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떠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될까요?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요. 또 조심스럽게 거룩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증거를 보여주면서 살아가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참 이것이 힘들고 어렵긴 해요. 고등학교 때 예산교회 그 교회학교 선생님으로 섬긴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으로 했는데 아이들을 막 가르치는데 유치부 아이가 말이에요. 얼마나 떠드는지 떠들어도 그렇게 떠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예배는 드려야 되겠고 이거 어떻게 안 돼. 그래서 힘센 사람이 손 선생님한테 딱 가가지고 얘기했어요. 야, 너 왜 떠들어? 떠들지 마. 떠들지 말라고. 예배하는데 떠들면 돼. 혼을 냈어요. 그랬더니요, 이 아이가 벌떡 일어나니 에이씨 하고 이렇게 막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면서 제 머릿속에 뭐가 딱 생각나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생각나는 거예요. <laughs> 왜 그 교사 강습회 갈 때 이렇게 가다 보면 그 강습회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줬거든요. 박정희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교회를 왜 다니지 않느냐. 교회 학교 때, 주일학교 때 말이에요. 교회 나갔는데 선생님이 꿀밤을 때렸단 말이에요. 꿀밤 때려가지고 그냥 갔단 말. 근데 그 아이가 으이씨 하고 딱 나가는데 그 얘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얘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났더라고. 왜냐하면 이 유치원 아이가 그냥 나가서 끝남 그 교회를 떠나버리면 어떻게 될까 막 이런 마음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쫓아갔어요. 그 집까지 쫓아가는데요. 오지 마. 야, 교회 가자. 야, 교회 가자. 목사님이 아니 그래. 선생님이 형이 잘못했어. 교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싫어! 안 가! 그러더니 막 돌멩이를 막 집어 던지기도 하고, 나는 막 죄인 된 것처럼 막 쫄랑쫄랑 가면서 야, 가자, 가자. 얼마나 이 아이가 고집이 센지요. 그냥 집에 갔어요. 무거운 마음으로요. 교회 돌아왔어요. 그 다음 주에 이 아이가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근데 그 다다음 주에 나왔어요. 그리고 한참 세월이 지나 그 예산성결교회 학생의 수련회를 제가 인도하러 이제 목사가 돼서 강사로 가게 됐는데요. 그때 유치원생이었던 그 아이가 고3이 돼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더라고요. 걔는 몰라요. 근데 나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가자. 싫어, 안 가. 가자. 싫어, 안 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교회를 떠난다라는 거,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난다라는 것은요, 영적으로 어떤 걸 의미합니까? 다행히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과 은혜가 있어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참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떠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늘문을 가로막고 그 사람들을 밀쳐내는 겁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 생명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 다 떠나가 버리면 그 영혼은 어떻게 돼요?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제는 따라합시다. 신실하게 주님을 믿자. 순결한 신부처럼 주님을 따르자. 그래서요, 주님 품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올 수 있도록 밀어내는 것들이 아니라, 세 번째는 전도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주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어요. 들을 수가 없으면 믿을 수가 없어요. 믿지 못하면 구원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 앞, 주님 앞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장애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탄은 그렇게 해요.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한 사람이라도 더 그 은혜에서 떨어뜨리려고 그렇게 달려들고 집어삼키려고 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 사탄의 궤계를 완전히 깨뜨릴 수 있는 무기가 뭐냐? 전도예요. 예수님을 전하면 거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전도는요, 인도가 아닙니다. 그냥 전하는 거예요. 전도하면 주님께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십니다. 전하는 것은 우리 책임이요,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세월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터지자마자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런 선장은 되지 말아야 되겠다. 저런 선장은 되지 말아야 되겠다. 제가 배가 침몰하고 있는데 선장이 도망갈, 어떻게 되겠어요? 목자 없는 양처럼 말입니다. 물속에 빠져 죽잖아요. 구조 헬기는 떴는데요, 불행하게도 방송할 수 있는 장비가 없는 헬기 3대가 떴어요. 나오라고, 뛰쳐나오라고 얘기할 수가 없었대요. 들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무런 얘기가 들려오지 않았대요. 거짓된 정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이런 걸 볼 때 말이에요. 아주 마음이 무척 아팠어요. 무척 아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 줄 아십니까? 천국의 열쇠를 쥐고 있는 그런 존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천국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겁니다. 그걸 열 수도 있고, 하늘문을 그걸 가지고 열 수도 있고, 그걸 가지고 닫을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 어떡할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 어떡할 거예요? 나가서 말씀을, 주님을 섬기면서 증거하면 하늘문을 열 수 있는데, 그래서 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데, 우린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 핑계를 댑니다. 그리고 입을 막아버리고 있어요.
언젠간 되겠지. 그리고 돌아보지 않고 있어요. 죽어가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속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동시에 천국의 열쇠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마음을 알아 하늘문을 열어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이끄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참 보배롭고 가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교회 섬기는 사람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삶을 산다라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귀중하고 축복된 일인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중하게 여기게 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섬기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천국의 열쇠로 하늘문을 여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